차에 차 뒤에 하나 가득 실었습니다. Ten bag이에요. Ten bag. Ten bag입니다. Bag이 열 개예요. 가지고 갔다가 오겠습니다. 얼마 주나 보자. Recycling 센터 왔습니다. 자, 요거 separating, 이거 separating. 술도 많이 마셨네. 아니네, 세븐업 많이 먹었네. 그 다음에 요쪽에 여기 참이슬도 있어요. 자, 이제 얼마 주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이십일 육십칠 받았습니다. 오늘 이십일 육십칠 벌었네. 고마워요. Recycle 하세요. 친구들도 brother도 다 하세요.